안녕하십니까? 팩트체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양극재 수출 실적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양극재 수출액에 대해서 분석해보면 시월에 칠백십에서 십일월에 육백이십이로 하락하였으며 하락 흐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지역별 양극재 수출액에 대해서 분석해보면 청주 지역은 시월에 비해 십일월에 하락폭 확대, 대구 지역은 시월에 비해 십일월에 소폭 증가, 포항 지역은 시월에 비해 십일월에 소폭 증가, 천안 지역은 시월에 비해 십일월에 하락, 울산 지역은 시월에 비해 십일월에 소폭 증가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엔씨엠 및 엔씨에이 양극재 수출액에 대해서 분석해보면 엔씨엠은 시월에 오백십팔에서 십일월에 삼백칠십육으로 하락, 엔씨에이는 시월 백팔십이에서 십일월에 이백삼십으로 상승하였으며 엔씨에이 양극재를 주로 생산하는 업체의 수출 실적이 그나마 양호한 것으로 분석되오니 제 채널 구독자님들은 참조하시길 바랍니다.